배나티비를 위해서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 광고도 끝까지 꼭 봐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전쟁을 선포하러 나왔습니다. 바로 용어 전쟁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현진권 원장님과 함께 여러분들께 용어 전쟁이라는 이 신간에 대해서 좀 소개드리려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용어전쟁, 느낌이 먼저 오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희가 오늘 전쟁을 선포합니다. 바로 용어 전쟁입니다. 정명에서 정도가 시작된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 일상생활에서 흔히 쓰는 말 중에 왜곡되고 오염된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내셨다고 하죠. 왜 이 책이 중요하고 또 정명이 왜 중요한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그 이 책 제목은 용어 전쟁인데, 아, 또 부제목이 정명운동입니다. 정명이라는 것이 이름을 바르게 쓰자 하는 것입니다.
네.
이 책의 그 서문을 적어주신 분이 그 연세대학교 명예교수로 계시는 아, 송복 교수님이십니다. 아, 이 서문에서 어, 이 공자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아, 정명운동의 아, 중요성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 공자 제자가 공자한테 아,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 스승께서 정권을 잡으면은 제일 먼저 무엇을 하고 싶으냐? 아, 이런 질문을 던졌을 때 제자 입장에서는 뭐 어떤 뭐 세력을 뭐 제거하겠다든지 뭐 어떤 사상을 뭐 이래 어?
네.
퍼뜨리겠다든지 이런 뭐 멋있는 말을 기대했었는데 의외에 들어왔죠.
의외의 대답이 돌아왔.
이름을 바로 쓰자 이렇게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놀래가지고 왜 그러냐 이렇게 했더니 아, 제대로 된 이름을 쓰는 것이 정치의 기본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 이름을 잘못 쓰게 되면은 마음도 비틀어지고 아, 세상도 비틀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용어를 제대로 쓰지 않음으로 인해 가지고 어, 오는 이 세상의 어지러움, 이것이 공자 시대뿐만 아니고 어, 이 대한민국의 현실에서 어, 어떻게 보면은 누구나 다 느끼는 어, 이런 그 이 현상입니다. 지금까지 사실 어, 용어에 대해서 우파 진영에서는 그렇게 심각성을 어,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아무래도 이제 대중 선동에 능한 이 좌파 세력들이 이 용어를 전부 점령을 해버렸습니다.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이 용어를 전, 이, 이, 이 점령했다는 게 뭔가 하니까, 어, 어떤 한 그 이 본질에 대해서 아, 용어를 감성적으로 어떤 용어를 갖다 붙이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본질에 대한 사고를 결정해 버리는 겁니다.
선점했죠. 음.
그래서 어떤 뭐 이런 자본주의의 핵심되는 어떤 본질에 대해서 아, 감성적으로 굉장히 나쁜 용어를 붙임으로 인해 가지고 그 자본주의의 본질을 설명하기 전에 이미 들으면서 아, 그건 나쁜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아, 그동안에 좌파 진영에서 이걸 전부 다 지금 독점하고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아, 우파 진영에서 이것을 아, 하나씩 하나씩 좀 깨야 됩니다. 깨고 어, 새로운 용어를 개발해서 이런 용어가 아, 정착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라도 어, 추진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다 아시겠지만 용어를 정착하는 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부터 하더라도 저는 한 이십 년 내지 삼십 년 걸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 책은 어, 한 삼 년 전부터 아, 저 자유경제원에서 한, 한, 한 이십 분, 한 스무 분 정도가 아, 해당 그 전문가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각 그 분야에서 가장 고질적인 용어에서 오는 어, 잘못된 그 인식이 어, 정착되어 있는 이런 영역을 우리가 규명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 대체되는 용어가 무엇을 해야 되냐 하는 그런 부분을 대해서 이, 삼 년 동안 쭉 저희들이 어, 세미나하고 연구를 한 그 결과물입니다.
맞습니다.
어, 그래서 어찌 보면은 어, 지금의 한국 현실, 어, 뭐 여러 가지 뭐 정책 방향 이야기하는 것도 많고, 어, 여러 가지 사상, 특히 자유주의 사상의 어, 필요성 이런 이야기도 많이 있지만은, 어, 이 이전에 반드시 용어부터 정화, 정화가 돼야 됩니다. 용어가 정화 안 되면은 아무리 전문가들이 많은 이야기하고 뭐 이렇게 설득해도 이 국민들한테, 대중들한테 설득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책을 이 보면은 이 앞에 이 전체적으로 요약을 해놨습니다.
그렇습니다. 표로 정리가 되어 있죠. 네.
분야별로 표로 이렇게 다 정리를 해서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하나가 어떻게 보면은 국민운동 차원으로, 어, 이렇게, 에, 전개가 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용어 우리가, 우리가 뺏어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예, 예를, 예를 들면 시장경제 관련, 어, 해봅시다.
좀 소개를 간단하게 몇 개 드려볼까요?
첫 번째, 제일 먼저 우리가 자본주의란 말 생각해 봅시다.
음.
자본주의란 말은 사실 그 막스가, 아, 뭐, 이 만들어낸 이런 용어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 뭐 탁 들었을 때 자본주의 이렇게 하면은, 아, 그건 멋있는 말이구나.
부정적인 인식이 먼저, 네.
안 느껴요. 자본주의가 뭔가 좀 뭔가 좀 이렇게 강자를 위한, 아, 이런 그 사상 같고, 뭔가 좀 이래 어, 약한 자를 억압하는 것 같고 이런 것입니다.
약육강식.
그래서 이런 것도 저희들이, 아, 시장경제, 아, 이렇게 얘기하면 좀 더 중립적인 그런 어감을 줄 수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 있죠.
또 하나가 우리가 예를 들면 이제 뭐 경제적, 아, 시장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시장 점유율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
그래서 어떤 기업이, 한 기업이 예를 들면 시장 점유율 작년에 오십 퍼센트였는데 올해 한 칠십 퍼센트 또 올랐다 하면 그건 나쁜 기업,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가 하니까 시장 점유율이라는 것이 굉장히 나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 점유는 누가 합니까? 그, 그 점유를 한 기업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게 할 수 있다면 모든 기업은 다 백 퍼센트 하려고 하죠. 시장 점유율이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나타나는 것이고, 그걸 결정하는 것은 소비자들입니다.
맞습니다.
소비자들의 선택의 결과가 시장 점유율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소비자 선택률, 이렇게 하면은 보다 좀 중립적인 이런 어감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꾸는 말은? 음,
또 하나가 우리가 이제 그 사상에 있어가지고, 어, 우리 자유주의에 이야기하는데, 사실 자유주의라고 하면은, 아, 이게 전부 다 이제 영어에서, 어, 서양에서 나온 개념이기 때문에 다 우리가 번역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liberalism도 있고 또 libertarianism이 있는데, 지금은 우리가, 아, 이야기하고 있는, 아, 이런 자유주의라는 것은 좀 classical, 아, liberal, liberalism, 다시 말해서 아담 스미스의 그 맥을, 아, 이어오는 이걸 얘기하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libertarianism 이렇게, 아, 뭐 통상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걸 이제 번역을 뭐라고 했느냐? 급진적 자유주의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왜 급진적이죠? <laughs>
아, 그러니까 딱 들었을 때, 용어 딱 들었을 때 그 자체가 아, 나쁜 거구나, 이 자유주의는, 이렇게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어를 그렇게 정함으로 인해 가지고 벌써 우리는 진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 순수 자유주의 이렇게 바뀌면 어감이 확 달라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libertarianism 이렇게 하면은, 아, 순수 자유주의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고요.
순수해 보인다.
또 하나 뭐 우리 다 이미, 이미 우리가 이 용어 전에서 오래전에, 아, 폐한 게 하나 있습니다.
아, 마음 아픕니다.
그것이 바로 보수와 진보입니다. 아, 이미 지금 뭐 너무 다, 아, 다 이, 이, 이 깔려져 있기 때문에 이걸, 어, 되돌리기 힘들지만은 그래도 지금부터 해야 됩니다. 이건 제가 볼 때는 한 사십 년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살아있을 때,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것도, 이것도 그럴 것 같아요.
아, 두 배네요. <laughs> 살아계실 겁니다.
예, 이것도 우파와 좌파 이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어쩌면 이제 이, 이 저는 저 자신을 우파적인 그 진보주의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저 자신을 그렇게 명하고 있습니다.
네. 음,
저도 진보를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방향은 우파적인 이 방향을 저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또 이제 우리 분야별로 보면은, 아, 우리가 정치 분야에 사실 또 우리가, 아, 용어에 있어가지고, 아, 크게 혼동하고 있는 중에 하나가 민주주의입니다.
분야로. 네. 네.
이 민주주의라는 것이 영어로 democracy인데, democracy라는 것은 이게 하나의 체제예요.
시스템인데. 네. 네.
이 주의라는 것은 영어로 아이에스엠이 있어가지고 ism이거든요.
네.
Capitalism, 그죠? 자본주의, socialism, 사회주의. 이런 것은 이제 아이에스엠이 있으면 이게 주의를 얘기하는 사상이에요. 근데 democracism이 아니에요.
그렇죠.
Democracism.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민주제도예요. 음. 민주주의가 아니고. 자, 이런 용어 하나 사소한 것 같지만은 이 용어 번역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과거 팔십 년대부터 민주주의 하면 이게 마치 큰 사상인 것처럼 이 사상을 뭐 굉장히 뭐 확대하고 보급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나라에서는 이 민주주의가 어, 굉장히 신성화되고 있고 이 민주주의에 대해서 나름대로 조금 이래, 어, 폄하한다든지 좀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면은 그냥 뭐 개떼처럼 몰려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판하면, 네.
그래서 이 민주주의라 이런 것도 이 용어에 충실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앞으로 이것도 너무 고착됐어요.
네.
민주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음. 맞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아, 우리 저, 아, 이 지난 한 그 오 년 전부터 복지 분야, 아, 이쪽이 우리가 복지 포퓰리즘 이야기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음.
여기서 또 용어가 보면은 이 복지 포퓰리즘이 아, 좀 더 확대되는, 아, 그런 방향으로 뭐 누군가 조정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용어도 굉장히 많이 개발됐어요. 제일 먼저가 복지 수요입니다.
맞습니다.
이 딱 들었을 때 마치 뭔가 멋있는 경제학적인 용어처럼 이렇게, 아, 들리지만 이 용어 자체는 의-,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복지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무상복지 이것을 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죠? 무료로 주는 거. 수요라는 것은, 아, 소위 말해서 이 영어로 willingness to pay입니다. 그러니까 기꺼이 자기가 얼마큼 돈을 지불하겠느냐 하는 것이 수요예요. Demand.
네.
근데 복지는 자기가 더 공짜인데 이 복지하고 수요는 어울리지 않는 그런 용어예요.
공짜인데.
그런데 아, 전부 다 이제 뭐 시대가, 아, 민주화된 이후로 국민들의 복지 수요가 증대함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말 틀린 거예요. 복지 수요가 증대한다는 것은 복지에 대해서 국민들이 기꺼이 돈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수요가 증가했다는 것이거든요.
음.
근데 그런 거 자, 자기 돈 안 내려고 해요. 전부 다 공짜를 원하지.
그렇죠. 또 세금 더 걷자고 하면 싫어하는데.
예. 그래서 이것도 복지 수요가 아니고 복지 욕구.
음.
욕구가 증대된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복지 투자 똑같은 거예요. 투자라는 것은 미래에, 미래를 위해서 현재의 saving을, 현재의 그 저축을 세이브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복지 투자가 마치 뭐, 뭐, 미래의 어떤 뭐 산출을 위해서 현재를 세이브하는 이런 경제적 용어 같지만은 이 자체도 복지라는 것은 미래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현재, 소위 말해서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어, 하는 이런 그 빈곤 복지가 근간을 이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복지 투자라는 것은 그냥 복지 지출입니다. 네? 투자라면 이제 미래 개념이 있기 때문에 여기 어울리지 않는 그런 것입니다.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많은 경우에 이제 우리가 무상 시리즈 복지에서 이야기하는데 이 무상이라는 이 말 때문에 아, 사람들이 또 보면은 이 잘못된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이 세상에서 공짜는 없어요. 그래서 예, 무상이 아니고 이거는 국, 예를 들면 무상 뭐 이, 이 복지, 무상 급식, 무상 보육 이렇게 하면은 그거는 다시 말해서 국가 급식, 국가 보육 혹은 세금 급식, 세금 보육 이렇게 이야기해야지 그 이 본질을 제대로 어, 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공짜는 없다. 무상이란 말 뒤에 그 본질을 정말 숨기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렇죠. 예. 또 이제 보면은 굉장히 많은데 이걸 이야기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꼭 이 책을 한번 사서 어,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어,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laughs> 네.
그래서 기업 분야 보면 더, 더 황당해요. 보면 여러분 뭐 잘 알고 계시지만 일감 몰아주기.
음.
딱 듣는 순간에 이거는 완전히 나쁜, 예, 나쁜 행위.
아, 부정적이고 아주 범죄 냄새가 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듣는 순간에 아, 이 나쁜 집단이구나.
나쁜 놈들.
이 집단이거든요.
네.
근데 기업, 일감 몰아줄 수 있는 어, 이, 이 기업은 중소기업이 아니에요. 남들 몰아주려면 덩치 커야 된다고. 그러면 뭔가 하면 대기업에 대한 어, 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게 보면은, 어, 이 이제 기업이라는 이걸, 이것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기업이라는 것을 너무 아, 뭐 이제 뭐 좀 덩치가 크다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경제적 강자다 이렇게 해가지고 항상 약자를 억압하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어, 대기업은 대기업 나름대로 지금 개방화 시대이기 때문에 국제적인 그런 경쟁 이게 힘듭니다. 그랬을 때 일감 몰아주기 뭐 이것이 다 뭐 백 퍼센트 뭐 이래 이 잘못이 없다는 말이 아니고 언어에서 용어에서 듣는 어느 잘못된 인식 이것을 어, 내부 거래로 바꿔보세요.
네.
일감 몰아주기를 내부 거래 이래 바꿔놓으면 굉장히 중립적인 이런 어, 어감을 주면서 그런 내부 거래 그런 그 과정에 있어서 우리가 뭐 지탄해야 되는 그런 부분은 어, 어떤 특정 내부 거래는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 것이지, 이런 것을 전부 다 일감 몰아주기 이렇게 이야기하면 전부 다 잘못된 거예요.
음.
이건 하나는 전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필요한 것이고, 또 하나가 이제 기업 이렇게 이야기하면 사기업, 좀 다시 말해서 이제 민간 기업은 나쁜 것이고 공기업을 굉장히 좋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 인식이 강하죠.
왜? 왜?
네.
공짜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앞에 공짜 때문에. 우리는 어, 이, 이, 뭐, 조금 전통적으로 공짜를 좋아해요. 퍼블릭을 좋아해요.
반면에 사자는 나쁜 거를 생각하고 있어요. 사자는 이 사사롭고, 그러니까 이제 이 금수만 또 못한 이런 이제 좀 이 수준 낮은 이런 사람이 추구하는 것을 사로 알고, 아, 군자는, 선비는 다 공을 추구해야 된다. 이런 우리 저 조선시대의 성리학적인 사상이 우리한테 깔려 있어요. 그래서 기업 앞에 공자 붙어 있으면 멋있게 들려요. 그래서 이것도 제대로 하려면은 그냥 정부 기업이에요.
맞습니다.
공익을 추구하는 이런, 이런 거는, 아, 사실 뭐, 어, 원래 아담 스미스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어, 이 세상의 공익이라는 거는, 아, 다 보면 사기꾼들만 이야기하는 것이고, <laughs> 실제 공익을 추구하는 이런 사람은 별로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백 년 전에. 그래서 이 공기업도 정부 기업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중립적인 그런 이미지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교육 분야. 아, 교육 분야 대체적으로 이제 전교조에서 나오는 게 참교육입니다.
이게 참교육이 뭔가요, 도대체?
아, 참교육. 거의 내 볼 때는, 아, 비록 저쪽 진영이지만은 참 용어 잘 만들어낸 거예요.
음.
어, 일반인들이 딱 들었을 때 참.
참된 선생님.
하, 교육도 참 교육을 하죠. 한 마리도 한 마리 딱 해가지고 그냥 감성적으로 사람의 마음을 쫙 잡으려고 하거든요.
저는 이게 참 싫네요.
그죠? 근데 요즘 우리께, 우리처럼 이렇게 이제 안에 본질을 들여다보고 뭔가 좀 문제점인가 하는 것을 좀 이래 연구한 사람은 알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차피 지금 민주사회에서는 어, 대중적 지지를 받아야지만이 이 세상을 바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는 참 교육도 안에 뜯어보면은 한마디 해요. 민중혁명 교육이에요.
프롤레타리아 레볼루션.
바로 그래요. 아니 본질은 그런데 포장은, 포장지는 참교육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어떻게 보면 참 우리 진영도 우리 우파 진영도 이런 걸 좀 배울 만한 것 같아요. 네, 이 잘못된 걸 지적하면서 우리 거도 최소한대로, 최소한대로 이 중립적인 인식을 줄 수 있는 이런 걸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본질을 해치지 않는.
예.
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교육의 평준화 정책, 평준화 교육.
음.
얼마나 멋져요, 우리 평준화.
정말 사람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좋아하죠. 평준화. 우리 같은 경우에는 항상 평균, 평준화 좋아해요. 응? 근데 이걸 가만히 보면은 평균, 평준화가 아니고 이거 획일화 교육이에요. 획일적으로 모든 사람을 또 똑같이 이제 그 공장에 물건 찍어내듯이 똑같은 인간을 찍어내는 이런 것이거든요. 그래서 평준화 정책이 아니고 획일화 정책, 이렇게 하면은 그 본질에 더 어울리는 용어가 되는 것이거든요. 또 하나가 이제, 아, 우리가 뭐 이 자사고, 자립형 사립고등학교, 그럼 자사고인데, 아, 그렇죠.
사립고, 네. 좀 폄훼하는 얘기가 많죠.
이게 이제 어찌 보면 자유주의 사상을 지지하는 전문가들은, 아, 이것이 이제 우리가, 아, 가야 할 길이다. 왜냐하면 정부의, 정부의 지원도 필요 없이 스스로 어, 재정적으로 독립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나가야 되는 것인데, 이것도 엄청나게 뭐 자사고, 자립형 사립, 음, 음, 고등학교는 뭐 배운 자, 배운 자 혹은 뭐 이 가진 자들을 어, 위한 뭐 이런 뭐 고등학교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네. 맞아요. 귀족학교다, 무슨 그런 식으로.
이게 이제 정부에 세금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건 세금 절약학교예요.
<laughs> 세금을 절약하는, 세금 받지 않는 학교.
세금 절약학교.
네.
그러면 어감이 더 좋잖아요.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어, 세금 분야에서, 우리나라 세금 분야에서는 어, 용어가 딱 세 개밖에 없어요. 우리나라에. 어떤 어, 이 세금 정책이 새롭게 어, 제안되고 어, 혹은 개정된다 하더라도 어, 모든 대부분의 언론에서는 딱 세 마디 말로 그 정책을 평가해버리고 때로는 폄하해버려요. 첫 번째가 세금 폭탄이에요. 조금이라도 이래, 이래 올라가면은 세금 폭탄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얘기하는 것이 부자감세예요.
부자감세.
부자감세. 또 하나가 마지막으로 어, 정세 없는 복지.
증세 없는 복.
이건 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아, 좀 정치권에서 얘기만 하고 있는데요. 자, 세금 폭탄, 이, 이, 이 말 자체가 세금에 대해서 굉장히 아, 부정적인 인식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세금이라는 것은 맞아요. 어, 뭐, 뭐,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뭐 세금은 그야말로 강도하고도 똑같아요. 강도는 칼로서 아, 사람들의 돈을 뺏어가지만은 세금은 법으로서 뺏어가는데. 그래서 강도나 세금이 똑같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사회에서 정부를 운영하려면 세금이 필요하고요. 자, 그러면은 어, 그 세금을 누구에게 에, 거두느냐 하는 이 문제는 이 전문가들이 어, 또 그리고 이 영역이 어, 한 오십 년 이상 동안에 엄청나게 어, 연구가 많이 되어 있는 이런 분야예요. 재정학 분야 되어 있는데, 그래서 어, 이런 전문가들이 엄청난 모형으로 어, 형평성과 효율성 이 문제를 어, 깊이 연구도 하고 제안을 하는데, 그렇게 이제 일 년, 이 년 해가지고 안 딱 내놓으면은 세금 폭탄 한마디 딱 해버리면은 그거 완전 안이 딱 끝나버리는 거예요. 부정적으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 정도로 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부정적인 이미지를 주고 있는 그런 것이고요. 또 하나가 아, 부자감세. 이 보면은 이제 불이 대체적으로 이제 법인세에 대한 것인데요. 법인세 이제 조금만, 조금만 낮춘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전부 법인세 낮추는 그 효과는 전부 대기업에 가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부자감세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인데, 이게 보면 또 가장 아, 시대에 맞지 않고 아, 어찌 보면 그 본질을 왜곡시키는 그런 거예요. 법인은 부자가 아니에요. 법인은 사람이 아니에요. 어, 지금 한 나라가, 한 나라가 경제 성장하려면은 결국 기업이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 경제는 다시 기업 경제예요. 기업 경제가 기업이, 대한민국 기업이 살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의 국가 경제는 없어요.
자, 그러면 이 세계가 이, 이 개방화 경제로 인해 가지고 지금 국가 간의 경쟁이라는 게 딴 게 아니에요. 기업 간의 경쟁이에요. 그래서 그 기업이라는 것이 대기업들이에요. 그 대기업들이 치열하게 경쟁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런 대기업들의 경쟁에 맞춰가지고 국가도 국가 간에 이런 기업들로 하여금 좀 더 좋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그걸 경쟁하게 된다, 이거예요.
맞습니다.
그 환경이 대표적인 것이 세금이에요. 그래서 모든 국가가 세금을 다 떨어뜨리는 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얼마 전에 일본도, 우리가 미워하는 일본도 지금 이제 법인세율 낮춘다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 영국도, 에? 법인세를 낮추고 있고, 지금 뭐 구랍, 뭐 이런 남유럽 국가들이라든지 이렇게 재정 위기를 겪고 있는 이런 국가들도 법인세를 올린다는 이야기를 하는 국가는 한 나라도 없어요.
그러면 그냥 같이 죽자는 이야기니까. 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뭐가 이제 복지가 필요하다면 제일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법인세예요.
음.
그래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법인세 올리자고 이야기하는 국가가 대한민국이에요.
안타깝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때 사용하는 용어가 부자감세예요. 법인세를 낮춘다는 것은 이것은 부자감세가 아니고 감세 부자가 맞는 말이에요. 법인세를 낮춰서 기업으로 하여금 좀 더 경제활동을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가지고 기업이 더 발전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감세해서 대한민국의 전체가 부자 되자는 정책이에요. 그래서 감세 부자가 맞는 것이지 부자 감세가 아니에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런 법인세 이야기할 때도 감세 부자
<laughs>
이렇게 용어를 바꿨어야 되는 거예요.
꼭 기억하겠습니다.
예. 또 이제 이념 분야, 이념 분야에서 또 우리가 중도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사실 뭐 중도하면 참 멋있게 보인다고요. 아까 우리가 평준화 하는 것처럼 우리 사회에서는 일반적으로 예, 극값을 참 싫어해요.
참 좋아합니다.
최소값, 최대값 이런 참 싫어하고 항상 중간 평균치를 좋아해요. 그래서 뭐 평준화는 말을 좋아하고 이런 게 그런데 또 그 중에 하나가 중도예요. 중도. 중도라는 건 사상에 있어서는 중도는 없어요. 이는 완전히 또 환상을 주고 있는데 사상은 아, 이것이냐 저것이냐 하는 선택의 문제예요. 중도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사상 없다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무 생각 없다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아, 아예 이념적 기회주의. 그러니까 돈 많은 쪽으로 기운다는 거예요. 응? 오늘 이쪽에 돈 많으면은 좌파했다가 내일 예, 이쪽에 돈이 좀 나오면 우파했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말이 맞고 내일은 네 말이 맞다.
돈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 말은 사상이 없고 그야말로 자기한테 주는 파이가 큰 쪽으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런 것을 이제 중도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나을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상이라는 것은 선택의 문제예요. 이것이냐 저것이냐 문제이지 중도는 중도하지 않기 때문에 중도로 아, 이념적 기회주의, 이념적 혼합주의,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좀 더 본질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멋진 말 뒤에 숨는다고 멋져지는 건 아니죠.
맞아요.
네.
또 이, 아, 우리 또 왜곡되어 있는 분야 중에 하나가 노동 분야예요.
음.
노동 쪽이 이쪽이 또 보면 굉장히 아, 험악한 아, 그런 분야인데, 아,
정말 개혁을 외쳐야 되는데 이런 왜곡된 용어들 때문에 개혁조차 어려운 것 같습니다.
개혁에 있어서 가장 어, 대표적인 영역이 그 분야가 비정규직이라는 거예요. 정규직과 비정규직. 이렇게 딱 이야기하면 벌써 듣는 딱 순간에 비정규직, 불쌍한 사람 이미지를 더 갖다 준다. 자, 이런 이미지 먼저 딱 바뀌었을 때는 아무것도 못해요. 그죠? 자, 이 비정규직이라는 것도 보면은 이건 우리나라에서만 쓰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노무현 참여정부 시절에 이 용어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비정규직이 아니고 이거는 임시직이에요.
쉽게 말하고자, 네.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다 정규직만 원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성격이 좀 이래, 좀 이래 뭐, 어, 체제 순응적이 아니고 굉장히 자유롭고 이래가지고 아침 아홉 시에 와서 뭐 다섯 시, 여섯 시까지 이렇게 뭐 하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유롭고
보면은. 뭐 필요할 동안 돈은 좀 적어도 좋으니까, 어, 좀 적어도 좋으니까, 어, 일주일에 뭐 한 세 번씩만, 음, 가고, 뭐 토탈 합쳐가지고 뭐 주 뭐, 뭐 이십 시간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게 바로 임시직이에요. 자, 그것도 하나의, 어, 이, 이 개인의 고용 형태고 개인도 원하는 분야가 있어요.
고용 형태죠. 네.
그래서 이 비정규직이라는 말 대신에 임시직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어감이 확 달라져요. 그리고 또 이제 이 노동 분야가 대표적으로, 어, 이 집단별로 대립, 분열시키는, 어, 이런 그 영역을 볼 수 있는데요.
음.
그게, 어, 바로, 어, 이 사용자, 고용주, 응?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사용자, 고용주 하면은 뭔가 좀 위에 있는 주인의식이 나고 있잖아요.
주인의 느낌을 주죠. 네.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 밑에는 노동자, 그죠? 고용주와 노동자 이렇게 하면은 고용주가 위에 있잖아요. 그죠? 노동자는 밑에 있고, 그러니까 노동자는 약한 사람, 고용주는 위에 있으니까 뭔가 틈만 나면은 쥐어차는, 응? 이거를 준다고요. 그러니까 왜 여기에 노동에는 자자를 붙이면은 위에도 자자를 붙이면 똑같이 수평적인 관계가 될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그러니까 고용주 혹은 고-, 사용자, 그리고 노동자 이렇게 하면은 수평적인 관계로 이, 이 용어를 가지기 때문에 대립적이고 서로 뭐 투쟁하고 하고 하는 그런 이미지를 안 주거든요.
이게 아니고 고용자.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아, 아니구나.
예, 그리고 고용자, 예, 고용자, 예, 예, 고용자 이렇게 자자를 같이 공유함으로 인해 가지고 수평적인 그런 관계를 조실인 것 같아요.
네, 고용사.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 말씀드리는 것이 이 책에서 나오고 있는 일부인데, 어, 이, 이나마 이 정도 용어도, 어, 이 도출해내는데 저희 한 이 년 걸렸어요. 번역을. 그래서 이제는, 어, 이 학자들, 전문가들의 영역이 아니고, 어, 일반 대중들이, 국민들이 이런 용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어떤 국민운동을 좀 전개해야 될, 어, 그런 시점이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용어 전쟁이라는 이 책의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지금까지 현진권 원장님과 함께 지-, 저희 용어전쟁 책에 들어있는 정치, 경제, 사상, 교육, 문화, 복지, 기업에 이르기까지 많은 분야의 오염 용어를 살펴봤습니다. 어, 지금 간단하게 소개드렸지만 책을 읽어보시면 어떠한 맥락에서 이런 용어들이 이렇게 정해졌는지, 선정당했는지, 왜 우리가 바꿔야 되는지 몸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께서 저희와 용어전쟁에 함께 참전해 주실 것을 이렇게 제안드리면서 오늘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